드디어 출시된 푸조 삼공팔 하이브리드 이십 점 구 킬로미터의 놀라운 연비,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갑니다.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치킨 일 일 일 닭 한 달만 참으면 푸조 삼공공팔을 가져갈 수 있으십니다. 푸조 삼공공팔 이번 달 이만한 차량을 이만큼에 구입 가능하십니다. 근데 아직 재고 남았나? 예? 빨리, 빨리 들어가서 확인해보죠, 빨리.
비록 오토 홀드는 없지만 이렇게도 사용 가능하십니다.
푸조 삼공팔 하이브리드, 오늘은 연비 테스트를 빙자한 피크닉을 갈 예정이었습니다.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비가 많이 오다 보니 월요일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일에도 이렇게 비 많이 오면 어떻게 하지? 가시죠. 첫 번째, 가격 대비 성능. 두 번째, 부족하지 않은 옵션. 세 번째, 절세 혜택까지.
운전석에 앉는 순간 프랑스 감성이 느껴집니다. 디지털 계기판, 정숙한 주행, 그리고 탄탄한 승차감. 스펙보다 중요한 건 직접 느껴보는 그 감각이죠. 푸조 삼공공팔 지금 시승해보세요.
푸조 삼공공팔 이제 진짜 딱 한 대 남았어요. 살까 말까 고민하셨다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전국 재고 끝났고 이거 놓치면 다음은 없습니다. 갖고 싶던 디자인, 원하는 옵션 지금 바로 잡으세요.